예슬이가 키우는 얘네 거북이잖아. 얘는 이름이 뭐야? 얘?
튼튼이.
그러면은 얘는 이름이 뭐야? 얘는 쑥쑥이고 얘는 튼튼이야? 우리의 콜로라도는 이름이 오늘부터 콜로기.
콜로기.
그럼 이제 콜로기 보러 가보자.
고고싱.
고고싱. 자전거를 좀 타고 있습니다. 네. 겨울인데 그렇게 춥지도 않네요. 네. 자전거는 끌고 나오는 게 귀찮아서 그러지 한번 끌고 나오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안양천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안양천도 자전거 타기 참 좋은 환경이에요. 저 지금 가고 있는 건, 저 갑자기 이렇게 낮에 자전거를 타게 된 이유는요, 어제 차 출고됐잖아요. 콜로라도 차 출고됐는데 지금 차 찾으러 가는 겁니다. 차는 어제 출고했고 블랙박스랑 썬팅이랑 작업 맡겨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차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오늘부터 콜로라도를 이제 몰고 다닐 겁니다. 이제부터 즐거운 세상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차 내렸습니다. 아, 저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순간 갖다 줘 버렸어요, 아저씨가. 출고 잘해서 지금 블랙박스랑 썬팅, 네, 필름 시공하러 왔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런 업체 왔고요.
네, 번호판도 제가 이제 나중에 시청 가서 따로 달 거고요. 저는 사륜구동 익스트림 X 모델 했습니다. 스포츠 바까지 해서 저렇게 뒤에 바 보이시죠? 이렇게 작업했고요. 지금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 앞에가 쉐보레 마크 있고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LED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 거는 LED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옆에 락 슬라이더 있고요. 오프로드 할 때 이제 뭐 혹시라도 험한 경로에 걸리면 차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요 익스트림 X 스포츠 바 달려 있고요. 자, 제하고는 뒤에 쉐보레 마크가 제 거는 검은색, 얘는 골드죠. 그 다음에 여기 머플러 팁 스테인리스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포츠 바 없죠. 근데 이분은 대신에 앞에 옵션으로 네, 랩터 그릴을 다셨어요. 랩터 그릴 멋있긴 한데 저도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저는 이제 아무래도 LED 들어오는 게 뜯어서 또 버리기도 그렇잖아요. 아까우니까 일단은 그냥 제 거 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그렇게 차이 납니다. 딱 뭐 기능상의 차이는 없고요. 단지 뭐 스포츠바랑 몇 가지 옵션이 있냐 없냐, 네, 그 정도 차이입니다. 검은색도 멋있네요. 네, 검은색도 그렇습니다. 자, 제 차 이제 들어갑니다. 작업하러. 내일 만나자. 퍼랭이야. 번호판 달려고 시청에 왔습니다. 번호판 달러 가야죠. 요거를 반납해야 번호판을 줍니다. 자전거 캐리어는요, 이렇게 이제 거치되는 사진이 필요하거든요. 사진을 제공해야 여기에 달리는 번호판을 발급해 줍니다. 같은 번호로 주겠죠? 출력했습니다. 이제 서류를 또 접수해야지.
슈퍼카예요?
<laughs> 람보르기니 뽑았어요. 람보르기니.
슈퍼카예요?
네.
와, 대박.
아, 근데 이제 이거는 79km까지는 거의 세워가지고 기름을 소모한 시간이 많았잖아요. 지금까지는 뭐 멈춰놓고 막 시동 켜놓고 하여튼 그런, 네. 진짜 제대로 주행한 게 아니니까 지금까지는. 이게 이제 이번에 오늘 지금 기름 넣고 리셋을 완전히 하는 거죠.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실연비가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시동을 끄고 안전벨트를 풀고.
기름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예, 마개가 없어요. 자, 오늘의 휘발유 값은 1,548원. 네, 시작.
고객님, OK 캐시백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오케이, 캐시백. 오케이, 아, 기아 자동차, 오케이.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기름을 가득 넣으시려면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IC 전용 리더기에 넣어주십시오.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노란 노즐이 보통 휘발유입니다. 차량의 연료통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지금 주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만원, 53,000원, 55,000원, 56,000, 57,000, 58,000, 60,000원. 제가 스타렉스가 가득 넣으면 9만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9만원? 디젤로? 이거 9만원 넘을 것 같은데. 그만 들어가. 54리터, 56리터, 58. 멈췄습니다.
정액, 정약을 누른 후 주유하면 1,000원, 리터 단위로 정산된 후에 중단되오니 설정한 만큼 주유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
자, 여기서 끝낼게요. 92,480원이 쿨입니다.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추워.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60리터 거의. 59.742리터 썼고, 그러니까 이제 기계 찰칵하는 순간 뺐어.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도 2번, 이 주유소 8번, 8번으로 기름을 넣어보면은 거의 똑같은 기계니까 보통 이렇게 연비 측정 많이 하더라고요.
했는데 아마도 주옥 같습니다. 세르게이 라흐마니노프의 전주곡 B단조 작품번호 32의 10, 넬손 프레이레의 피아노 연주.
어쨌든 92,000원이고 59.742리터. 이제 요거 가지고 주행해보면 알겠죠. 이제 제가 이거 트립을 리셋을 할게요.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트립 1에 초기화를 할까요? 예. 자, 거리 0, 평균 연비도 0 맞춰놨죠. 이제부터 이제 실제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가볼까? 어? 추워.
헐, 아직도 그거 다 안 떼셨어요.
아, 이거를 지금 뒤에 비닐도 못 뗐잖아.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약간 뜯는데 뜯다가 포기했어요.
예.
왜냐면 찐득이가 지금 차에 남았어. 비닐을 얼마나 허접한 걸 썼냐면.
어허.
네, 지금 일반적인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인데 자, 보세요. 자, <laughs> 요만큼 튀어나옵니다. 딱 제가 지금 기둥줄 수직 맞췄거든요. 요만큼 튀어나옵니다. 다른 차들 볼까요? 다른 차들은 튀어나온 거 없죠? 네. 이게 콜로라도고 이게 스타렉스잖아요.
이게 콜로라도, 이게 스타렉스.
길이가 5415야. 그리고 5150이야. 그러니까 얘가 엄청 길죠. 폭은 1885인데 얘는 1920이니까 얘가 더 넓잖아. 그 3649cc. 얘는 2500cc. 175마력.
두 배네?
3600rpm에서 175마력이 최대값이 이거고, 얘는 6800rpm에서 312마력이 나오는 거야. 그냥 가솔린이니까. 연비가 얘는 8.1, 얘는 9.0. 얘는 6기통, 얘는 4기통. 승차 인원이 5명, 12명. 네. 에어스트림은 얘 길이가 5415인데 에어스트림은 7605. 7m가 <laughs> 넘어. 7m 60. 거의 8m, 그쵸? 그 다음에 2495, 1885, 2495? 와, 대박이다. 아까 얘가 1920, 2495야. <laughs> 무게가 2.3톤, 높이가 2860, 1830. 얘는 엔진이 없고, 뭐 최대 인원 이런 게 없지.